쓰레기에 대한 모든 궁금증 우리가 알려줄게. 쓰레기 궁금증? 무엇이든 알려드림. 거울아 거울아, 넌 어디로 가야하니? 일상생활에서 꼭 보게 되는 거울. 오늘 아침에도 보고 화장실에서도 보고. 근데 왜? 안경점 미용실 거울에서 유독 못생겨 보이는지. 나만 그래? 아무튼 손거울, 전신거울 등은 어떻게 버려야 할까? 거울이 재활용이라고 생각한 사람? 땡! 틀렸어! 거울은 재활용이 되지 않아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해. 이때 큰 전신 거울은 일반 쓰레기가 아니라 대형 폐기물 스티커를 딱 붙여서 버려야 한다고. 반짝반짝 유리병은 어떻게 버려야 할까? 우리나라에서는 유리를 녹색, 갈색 등으로 구분해 배출해야 해. 요새는 대부분의 유리병이 투명하니 편하지? 병 안의 내용물을 버리고 라벨지를 깔끔하게 떼어 유리류로 배출하면 끝이야. 맥주, 소주 등의 공병은 반환하면 칠십 원부터 삼백오십 원까지 반환 보증금을 받을 수 있어. 티끌 모아 태산? 가보자고! 물컵은 당연히 유리로 분리배출해야겠지. 아니야! 도자기, 크리스탈 등은 다양한 소재가 섞여 재활용이 불가능해. 불연성 쓰레기 봉투에 넣어 배출해야 한다고. 방을 환히 밝히는 전구는 어떻게 버려야 할까? 전구도 재활용으로 배출해야 할까? No! 전구 형광등은 수은 유출 위험이 있어. 폐형광등 전용 수거함에 배출해줘. 전구가 깨졌다면 불연성 쓰레기 봉투로 배출. 여기서 잠깐! 무물 꿀팁 알려줄게. 일반 쓰레기로 버리던 엘이디 조명도 분리배출 대상. 전구형 직관형 엘이디는 폐형광등 분리배출함에 버려줘. 깨진 유리를 수거하며 다치는 경우가 있어. 유리 거울 등이 깨졌다면 신문지로 감싸 안전하게 버려줘. 우리 모두 올바르게 유리 쓰레기 버리고 유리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 보내자고. 쓰레기에 대한 모든 궁금증 우리가 다 알려줄 테니까 다음 편을 기대해줘. 제발!